와, 남포동에 사람 진짜 많다. 와, 여기 야장도 있다. 오, 이벤트 쌩맥. 감사합니다. 바로 한 잔.
참 대박 커.
네.
어묵은 국물에 오 분 정도 넣어서 이렇게 국물은 지금 바로 드셔도 돼요.
네. 감사합니다. 계속 따뜻하게 먹을 수 있나 봐. 오 분을 기다린다. 째깍 째깍 째깍. 먹어볼까? 어? <clears throat> 와, 물떡 먼저 먹. 듬뿍 발라 먹어요.
치즈 맛있나?
완전 맛있어.
맛있겠다. 육사시미, 육회, 날계란.
싱싱해.
여기 진짜 한우로스인데 냉장이야. 먹어보겠어. 듬뿍. 맛있겠다.
음, 진짜 맛있어. 겁나 신선한 게 느껴져.
무슨 양념 맛은 안 나는데 엄청 맛있네.
참기름만 찍어봐.
오,
너무 맛있겠다.
참기름이 찐이네.
나 이제 이거 먹어야겠다. 양념장.
양념장에 찍은 육사시미. 하나도 안 질겨. 보면은 바로 그냥 혀에 이렇게 해가지고 녹아버려. 너무 맛있어.
짠.
이렇게 해서.
이 소스 먹을래.
맛있겠다. 미치겠다. 먹을 때마다 계속 그게 더 맛있어.
치즈 그대로 남아있어. 와, 진짜 잘 먹었다. 강력 추천.